만약 외국인이 배우는 교과서에 우리 역사가 잘못 기록되어 배웠다면 그 학생의 기억은 아주 오래 남을 겁니다. 그래서 한국학중앙연구원이 한국 바로 알리기 사업으로 오래전부터 외국 교과서의 한국 관련 기록을 분석하고 개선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가장 많은 오류 사례는 동해를 일본해로 표기하는 경우인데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 년간 여든한 개국 교과서를 조사한 결과 라오스는 남한 인구 절반 이상이 농민, 시골에 거주, 러시아가 한국을 점령했다는 등, 그리고 헝가리는 한국을 중국 땅으로 표시하고 후기에는 스페인의 식민지로 기록되기도 했습니다. 일부는 개발도상국으로 분류하고 제주도를 일본 영토로 표시하는 등 여러 오류를 고쳐달라고 요청했지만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런 오류들은 사실 오래전부터 지적하고 고쳐달라고 요청했지만 여전히 고쳐지지 않는 것들입니다. 이천 년대 초반에 조사한 결과 역시 비슷했는데 칠레에서 한국은 영양부실 국가, 영국은 국제원조받는 나라로 기록했고 아르헨티나는 중국어 사용지역, 말라리아 발생국 등으로 표기했습니다. 지난해까지 총 이천이백여 건에 대해 수정해달라고 요청했지만 실제로 고쳐진 것은 절반에 못 미친다고 합니다.